코로나가 바꾼 세 가지. 포스트 코로나 시대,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사태 이후에 세상이 완전히 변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개학 연기에 이어 대한민국 최초로 온라인 개학을 하는 등 이미 많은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데요. 아직도 사그러지지 않는 코로나 사태. 앞으로 우리 사회는 어떻게, 얼마나 더 변화하게 될까요? 학교 제도가 어떻게 달라지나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5월 20일 첫 등교 수업을 시작한 후 다시 확산되고 있어 6월 18일 기준으로 전국 19개 학교에서 등교 수업이 이뤄지지 못했습니다. 전주에서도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 코로나19에 확진되어 해당 학교의 등교 수업을 중단했습니다. 경기도에서 초등학교 교사, 서울에서 조리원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으면서 확진 교직원도 2명 증가하여 현재 7명입니다. 코로나의 제2의 확산 가능성이 나오자 교육부는 2학기부터 수행평가를 하지 않는 방향으로 추진 중입니다. 천재지변 또는 국가 재난 상황에서는 수행평가를 실시하지 않는 방안을 포함하여 평가 부담이 완화되도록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입시 공정성을 위해 고등학교 수행평가는 현행 유지를 권고하고 있으며 대학교 등록금 반환 문제는 교육부가 아니라 대학에서 지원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냥 공부하기도 힘든데 계속 변화하는 교육제도에 맞추어 가야 하는 우리 학생들은 멘탈이 붕괴되기 직전입니다. 2. 시간이 갈수록 인공지능 의존도가 높아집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집안 활동이 크게 늘어나면서 낮 시간대 인터넷 소비가 41% 이상 증가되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만남과 외출, 스포츠 활동과 직장생활, 학교 수업 등도 대부분 인터넷 공간에서 이뤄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인터넷 사용량이 많아지면서 개인 및 공용 클라우드 컴퓨터 데이터 센터의 활용도가 크게 높아지게 됐고 데이터 센터 인프라가 크게 성장하였습니다. 그 결과 지난달 우리나라 메모리 및 시스템 반도체 수출이 증가했습니다. 온라인 원격 경제 산업에서는 매 순간 빅데이터가 발생하고 전송되고 저장되면 마지막에 인공지능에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매일 2시간 정도 온라인 화상회의나 교육을 받는다고 하면 하루 약 1GB 이상의 데이터가 생산됩니다. 전 세계 30억 인구가 1년 365일 영상 데이터를 생산한다면 1년 동안 생산되는 빅데이터 양은 약 1제타바이트, 즉 1조 1천억 기가바이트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온라인 원격 경제에서 생산되는 빅데이터로 학습하는 인공지능은 점점 더 똑똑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4차 산업혁명은 가속되고 인간의 인공지능 의존도는 깊어집니다.
코로나19로 인공지능이 인간을 능가하는 시대가 더 빨리 오고 있습니다. 산업혁명이 일어날 때마다 인류가 종사하는 직업의 절반 정도가 변화한다고 하는데요. 4차 산업혁명의 흐름을 잘 읽고 미래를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가 미국과 중국 대립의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코로나19는 미국 트럼프 정부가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중국 압박의 좋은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을 압박하면 미국이 코로나19 초기에 보여준 무능하고 효과가 낮은 대응에 대한 미국인들의 원망을 중국 때문에 코로나 사태가 생긴 거야 라고 중국에게로 돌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미국에서 중국 문제는 이미 트럼프 대통령에 의해 완전히 정치화되었습니다. 그 결과 미국 사회의 반중, 혐중, 중국에 대한 공포 정서를 높였고 트럼프의 중국 압박 정책은 미국 내에서 더 많은 지지를 얻게 됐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중국이 협력해야만 전 세계인들과 함께 코로나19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는 국경이 없기 때문에 각국이 각자 살아남는 방식으로 대처하는 것은 효과가 없고 국가 간 집단 행동을 통해 공동으로 대유행 질병과 경제 위기 극복에 나서는 상생의 협력을 해야 하는데요. 현재를 포스트 코로나 시대라고 말합니다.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로 세상이 크게 달라졌는데요. 때를 아는 사람은 실수가 없다는 증산상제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이전 시대로 시간을 거슬러서 다시 돌아갈 수 없기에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제대로 파악해서 시대에 맞는 행동을 할 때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다윈은 최후까지 살아남는 사람은 가장 힘센 사람이나 영리한 사람이 아니라 변화에 가장 민감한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질병과의 전쟁, 이것은 어쩌면 준비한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갈림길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